블리자드 쪽 오버워치를 보면은 아나 버프 받고 맥크리가 조정이 됐습니다. 아나의 수면총에 맞은 영웅이 피해를 입는 즉시 잠에서 깨지 않게 수정되었습니다. 이게 버그였다고 합니다. 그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 라인하르트 망치 망치 나가신다 빵 찍으면은 애들이 으아 넘어진 다음에 일어나는 모션이 있었잖아요. 근데 아나의 수면총을 맞으면 일어나는 모션이 없었거든요. 그냥 갑자기 구십 도로 누워있던 친구들이 팍 일어나더니 막 돌아다녔거든요. 그래서 한 대 때리자마자 이 뭐 반응을 할 수 있었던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 저는 그게 버그인지 몰랐어요. 아, 원래 그런 거구나. 왜냐면 이제 영 점 오 초나 뭐 이런 게 있으면은 좀 사기니까 라는 뭐 그런 뭐 이런 게 좀 너무 치명적이어서 어 이런 선택을 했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아니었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거를 왜 밸런스 붕괴다 어떻다라고 생각한 이유가 어, 왜냐면은 수면총은 사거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가장 정면에 있는 이게 어떻게 활용될 수가 있냐면 가장 정면에 있는 탱커를 녹여버리는 사용, 사용이 될 수가 있어요. 탱커는 크, 크고 움직임이 좀 둔하기 때문에 수면총을 맞추기 쉽잖아요. 근데 영 점 오 초나 뭐 이렇게 일어나는 delay가 있으면 그냥 아나는 최전방에서 싸우게 되는 거예요. 최전방에서. 로드호그가 돌아다닌다. 그냥 적당히 맞던 로드호그가 갈고리를 던져가지고 잠깐 멈췄을 때 아나가 수면총을 쏴서 갈고리에 구하, 갈고리에 맞은 애도 구하고 그리고 넘어져서 일어나는 그 영 점 오 초 섬광과 똑같은 이 무력화 시간을 가지게 돼서 로드호그 일어나자, 일어나는 순간 녹아버리는 거예요. 그럼 탱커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나가 너무, 아, 얘는 너무 이 util성이라든지 전선에서 전선을 부셔버릴 수 있는, 그러니까 전선을 진짜 정면 돌파로 박살낼 수 있는 이 수면총이라는 스킬을 이렇게 밸런싱을 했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버그였다고 합니다. 예, 기우였죠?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였고요. 그냥 개인의 생각일 뿐이었습니다. 이걸로 밸런스를 잡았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발사속도 이십 퍼센트가 굉장히, 어, 커질 겁니다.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약 한 지금 상태에서 발사 delay가 약 영 점 구일 초인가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영 점 구일 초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이십 퍼센트 빨라진 거면 약 영 점 이 초 정도 빨라졌죠. 그러면 영 점 칠 초잖아요. 여러분 영 점 칠 초면은 맥크리가 영 점 오 초예요. 네, 맥크리가 영 점 오 초 정도 되는데 영 점 칠 초면은 거의 뭐, 그 데미지 비례했을 데미지 사거리 뭐 이런 것도 다 따져봤을 때 괜찮죠? 이 정도면? 교전거리가 굉장히 먼 맥크리 같은 느낌? <laughs> 아, 몰라, 어쨌든.
생각보다 빠른 게 아니라 이십 퍼센트면 엄청 빠른 겁니다. 이게 만약에 이제 볼트 액션이 아니라 솔저 같은 자동소총 같은 그런 느낌에다가 이런 이십 퍼센트 발사속도 증가를 넣잖아요. 벨붕 됩니다. 벨붕. 자, 그리고 맥크리. 맥크리가 조정됐습니다. 맥크리가 과도하게 강한 감이 좀 있긴 있었죠. 제가 써도 저쪽 멀리 있는 파라한테 평타를 쏘니까 진짜 와, 진짜 세 방 박히면 죽네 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했었는데, 어, 이제는 피해량 감소 적용되는 거리가 십 미터 짧아져서, 십 미터 짧아져서 기본 기존 십오 미터에서 삼십 미터로 버프됐다가 이십 미터가 됐습니다. 역시나 이런 소문이 떠돌더라고요. 삼십이 미터에서 이십이 미터로 줄어들었습니다. 이십이 미터까지 칠십이 박힙니다 라고 하는데 아니고요. 네, 아니라 그게 아니라 육십구, 육십팔 이렇게 박히는 겁니다. 칠십이 박히는 것처럼 보이는 거고 사실은 이십 미터 딱 잡아서 이십 미터라 그렇다는 겁니다. 어, 피해량 감소폭은 동일합니다. 아니, 최소 이십밖에 안 들어간다는 거고, 이번 변경으로 피해량 백 퍼센트 유효 사거리가 짧아졌으나 출시 때보다는 길어졌습니다. 라고, 어, 코멘트를 달아놨네요. 피스키퍼 난사 발사속도 십오 퍼센트 증가, 그리고 섬광탄 던진 후 무기를 발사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영 점 오 초에서 영 점 삼오 초로 단축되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개발자들은 맥크리가 파라를 견제할 수단으로 이용되기도 원했지만 원래 맥크리의 의도는 탱커를 제외한 체력이 낮은 친구들을 섬광으로 무력화시키고 이제 무력화시킨 적들을 무난하게 잡아내는 그림을 선호했던 거거든요. 맥크리는. 맥크리는 원래 그렇게 설계된 영웅이에요. 근데 기존 지금 이렇게 법 이렇게 이제 패치가 되기 전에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우클릭은 포기해라. 그냥 좌클릭이 무조건 생명이고 우클릭을 쓰는 건, 어, 그냥 맥크리 난사충이다. 뭐 이런 느낌으로 굳어져 버렸어요. 왜? 맥크리의 난사가 원래 셌다는 것도 그렇지만 너무 좋아져 버린 거예요. 우클릭에 이 메리트가 사라져 버렸어. 왜냐면 섬광을 던진 다음에 우클릭을 던져도 백오십조차 죽질 않아요. 트레이서도 안 죽어. 그래서 트레이서도 섬광을 던진 다음에 머리를 쏘죠. 왜냐면 트레이서를 섬광으로 맞춘 다음에 난사를 세 발을 다다닥 해서 박히지 않는 이상 다다다다 해서 도망가거든요. 왜냐면 세 발까지는 적중을 하는데 네 발까지는, 네 발부터는 그 섬광의 기절이 풀려, 풀려버리기 때문에 회피기를 쓴다 이거죠. 고사하고 이백오십짜리 메이 리퍼들은 얘네 둘은 회피기를 가지고, 무적 회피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절대로 섬광탄 같은 게 먹힐 리가 없죠. 섬광난사가 먹힐 리가 없죠. 이 피스키퍼 난사랑 섬광탄의 버프가 알려주는 게 뭐냐면 정확한 의도예요. 그리고 역할군이 정확해졌어요. 블리자드가 원하는 대로 된 거예요. 탱커를 잡는 건 원하지 않지만, 탱커를 쉽게 잡아내는 건 원하지 않지만, 그래도 이 가벼운 영웅들, 그런 영웅들의 카운터가 될 수 있도록 어, 이 패치 의도는 굉장히 정확했습니다. 섬광탄의 발, 그 이제 던진 이후에 delay를 줄여서 난사를 더 빨리 쓸 수 있게 되는, 어쨌든 디피에스가 높은 건 난사기 때문에 이 난사를 어느 시간에 얼마만큼 박아 넣느냐, 확정적으로 얼마만큼 박아 넣느냐라는 건데, 난사가 너무 느려서 섬광 영 점 오 초 동안, 기절 영 점 오 초 동안 맥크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었다 이거죠. 아무리 박아도 세 발밖에 안 박히는데 세 발이면 백오십이 겨우겨우 죽는 거고, 네 발이어야 이백들이 죽는데 네 발일, 네 발을 맞아줄 리가 없죠. 솔저 같은 경우도 생체장만 박아놨어도 도망갈 수 있어요. 맞은 다음에 사이드 쪽으로 그 시프트 누르고 달리면은 안 맞아요. 그럼 맥크리나 겐지 얘네들은 어땠겠어요? 파라 얘네들 파라 위로 날아가 버리고 겐지는 튕겨내기 써서 역관광합니다. 나머지 세 발 있죠? 맥크리한테 박혀요. 그럼 뭐다? 질풍참 끝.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얘네들은 맥크리가 더 불리했다 이거죠. 뭘 해도 맥크리가 불리한 거야. 섬광을 먼저 던진 다음에 난사를 써도 맥크리가 불리해. 이런 양상이 벌어지니까 어쨌든 이 약해 빠진 난사를, 약해 빠지게 조정해놓은 난사를 섬광탄으로서 이 연계를 해서 굉장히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게 만들려면은 이 피스키퍼 난사의 딜을 올리든가 공격 속도를 올리든가 둘 중 하나가 돼야 돼요. 아니면 섬광탄의 기절 속도를 올리는, 기절 시간을 늘리던가. 하지만 섬광탄의 기절 시간을 늘리면 뒤쪽에 아군들이 있고 그러니까 섬광탄의 이 군중 제어 능력이 너무 강력해질 수 있어서 뭘 하든 어쨌든 피스키퍼 쪽에다가 수정을 하는 게 맞았어요. 그리고 이 섬광, 섬광의 후delay를 줄인 것도 맥크리만으로 한정시킨 굉장히 좋은 패치예요. 그래서 피스키퍼 난사의 이 속도, 공격 속도도 늘렸고 섬광탄의 이제 후딜레이 또 늘려서, 아니 줄여서 훨씬 더 빨리 섬광탄이 터진 이후에 맥크리가 반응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빠르게 디피에스, 높은 디피에스의 기술을 적에게 꽂아 넣을 수 있도록 패치를 잘 했네요. 블리자드가 원한 거는 맥크리는 고수만 쓸 수 있는 거야.
가 아니에요. 블리자드는 기술이 버려지는 걸 싫어해요. 그렇기 때문에 버려지는 기술 없이 모든 걸 다 좋게 좋게 이제 사용하는 영웅을 원하지, 얘네를 패치해가지고 무조건 이게 밥줄, 이게 밥줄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이제 밸런스를 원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어쨌든 그건 그렇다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패치를 한 거고요. 피스키퍼 난사 그리고 섬광탄. 왜냐면 이제 좌클릭에 너무 치중돼서 맥크리가 좌클릭이 좋긴 했지만 좌클릭의 모든 비중이, 그러니까 맥크리의 모든 비중이 좌클릭에 다 몰려버리기 때문에 이거를 좀 이제 밸런스를 잡아준 거죠. 다른 스-, 다른 기술도 같이. 굉장히 좋은 패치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어, 연습장도 가서 봅시다. 한번. 일단은 아나를 한번 봅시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오, 정말 열발이 됐습니다. <laughs> 정말 열발이 됐어요. 발사 속도도 굉장히 빨라졌어요. 자, 그리고 이것도 중요한데, 그러니까 아나가 왜 이렇게 됐냐면은, 아나는 처음 나왔을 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지속 힐량도 그렇고 버스트 힐량도 그렇고 아나가 가장 높은 영웅이에요. 맞춘다면. 이거는 수치상으로 그렇게 나왔어요. 그렇게 설계된 영웅이에요. 근데 막상 전투에 진짜로 넣어보니까 굉장히 할 일이 많고, 그래서 이 아나의 힐 능력이 제대로 발휘가 되질 않는 거예요. 메르시보다 하위였다 이거죠. 기본적으로 설계는 그렇게 된 영웅이 아닌데 너무너무 바쁜 거예요. 할 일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정확한 조준까지 필요한데, 뭐 무-, 물론 수치상으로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났는데 너무너무 바빴던 거예요. 그래서 힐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나가 쓸 수 있는 이 시간 자체를 좀 여유를 늘려줬다라는 그런 의도인 것 같아요. 지금 이 패치는. 그러니까 보니까 만약에 이게 뭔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연사 속도가 빨라져서 이 수류탄과 함께 이 연사 속도로 힐을 하게 되면 경계 모드를 한 바스티온이 죽질 않아요! 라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거는 이제부터 모니터링을 시작을 해서 어떻게 되나 볼 겁니다. 아마 블리자드가. 근데 어쨌든 지금까지의 결과로서 아나는 충분한 힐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고, 어느 정도였냐면 메르시, 그러니까 게임이 끝나면 메르시의 팔십 퍼센트 정도, 루시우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를 힐을 했었는데 힐에 전담을 하면, 이게 전투를 하고 뭘 한 게 아니라 힐에 전담을 하면 이렇게 돼요. 왜냐면 아나는 뭐 이제 메르시 빨대처럼 실각에서 힐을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루시우처럼 광역 힐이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팀원이 엄폐, 은엄폐를 하게 되면은 아나에게도 은엄폐가 되기 때문에 이런 현상에서 이제 이 수치랑 엇나가는 결과가 발생을 했던 건데, 이제 그런 거를 감안해서 지금 상태를 보면은 굉장히 힘들게 하면은 아마 루시우의 팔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메르시의 한 백십 퍼센트 정도의 힐량을 뽑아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수면총,
잠들어라.
제가 밸런스인 줄 알았던, 하지만 이렇게 일어나는 시간이 생겼다 이거죠. 일어나는 시간이 생겼어요. 주섬주섬 일어나죠. 주섬주섬 일어나서
피곤해 보이는데?
주섬주섬 주섬주섬 일어나가지고 갈 길을 갑니다. 아, 아, 아. 일어나는 시간이 생겼어요. 이 전방 화력을 무력, 아, 전방 탱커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장거리 스킬을 어떻게 밸런스를 맞출 것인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 이렇게 한 대 맞으면 바로 도망갈 수 있게 만들었구나 라고, 어, 이렇게 밸런스를 잡았네 라고 생각을 했더니 버그였다고 합니다.
재미있어.
그렇게 돼서 이제는 이 제가 말했던 콤보 있죠.
손 떼시지.
제가 말했던 콤보, 재우고 평타, 주먹, 수류탄까지 쓰는 콤보가 사실상 트레이서한테는 먹히지 않았어요. 왜냐면 트레이서가 점멸이나 E를 누르고 있으면 절대 안 맞아요. 평타를 맞는 순간 바로 발동이 돼버리기 때문에 평타 데미지도 씹힐 뿐더러 주먹 맞지도 않고요. 당연히 수류탄 안 맞습니다. 하지만 영 점 오 초라는 시간이 생겼기 때문에 영 점 오 초 만에 다 쏟아 부을 수 있습니다.
잠들어. 이 소리만 지키면
트레이서는 무조건 one kill이고요. 그리고 겐지 같은 경우도 일어나자마자 주먹까지 튕기고 수류탄을 튕겨서 지가 힐이 되면서 내가 데미지를 입는 그런 현상도 당연히 없어졌습니다. 수면총을 맞추면 진짜 캐릭터가 뭐냐에 따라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이제는 맞춰놓고
잘 시간이. 아이곤
여기까지는 콤보를 아무 제약 없이 넣을 수 있다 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맞든 말든 어쨌든 따라가서 주먹 한 번만 더 날리면 뭐 겐지 정도는 처리할 수 있다 라는 거죠.
물러서.
그래서 수면총을 맞추면 굉장히 유리해졌다 라는 게 이번 패치 주요 변경사항이겠네요. 맥크리 조정이 많이 됐죠? 자, 맥크리 원래 여기서부터 세방 컷이 났었죠. 아, 세상에. 아, 세상에. 아니, 이게 어찌된 일이지? 어허. <laughs> 많이 많이 줄어들었죠. 근데 굉장히 애매한 거리였어요. 요 그러니까 맥크리에 제가 맥크리를 하다 보면은 되게 아쉬운 점이 뭐냐면 이 오 미터였어요. 이 오 미터. 이 오 미터. 맥크리는 보통 이 정도 거리에서 싸우거든요. 적을 이 정도 거리에서 보거든요.
근데 십오 미터가 아니니까 무조건 세 방이 안 나는 거야. 이게 너무 아쉬웠거든요. 저는 나쁘지 않은 패치라고 봅니다. 이게 이 정도도 상당히 긴 거리예요, 꽤. 하지만 이거는 조금 어, 느낄 수 있겠죠. 원래 삼십 미터 하던 분들은, 삼십 미터 이 정도에서 교정거리 싸우시던 분들은 와! 아, 안 죽어! 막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정도도 사실 네, 너무너무 긴 거리였어요, 이게. 아니 뭐 이렇게 하다가 딸피 남으면 가서 돌 던지면 되죠. 돌로 죽이면 되죠. <laughs> 불러가지고 이렇게 돌로 맞춰 죽이세요.
기다리시지.
<laughs> 신에게는 아직 하나의 짱돌이 남아있습니다. 뭐 어쨌든 그렇다는 거고, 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맥크리의 좌클릭 같은 경우에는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았기 때문에 얘가 하향된 거는 맞는 말이에요. 왜냐면 얘가 솔저의 범위, 솔저의 이 포지션을 침범하고 있었거든요. 거기다가 좌클릭 너무너무너무 좋으니까 이거 왜 씀? 같은 느낌인데 와, 엄청 빨라. 이거 뭐야? <laughs> 방금 처음 써봤거든요. 왜 이렇게 빨라? 야, 야, 빠르다. <laughs> 야, <laughs> 체감이 무작 빠르네요. 이거. 이거 참 신기하네. 이거 참 신기해. 아, <laughs> 아, 무작 빠르네 이거. <laughs> 이십 퍼센트 굉장히 빠르죠. 네. 맥크리 칠십육이라고요? 나쁘지 않게 쓸 것 같아요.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방벽 부실 때나 탱커에게 사격할 때, 이 뭐 이럴 때 이 상황에 따라서 얘를 쓸지 얘를 쓸지 잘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굉장히, 굉장히 우클릭과 좌클릭의 특성이 두드러져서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 순간적으로 많은 화력이 필요하다면 난사를 쓰고, 그게 아니라 정확한 화력이 필요하면 좌클릭을 쓰면 되죠. 뭐 어쨌든 그런 건데, 자, 이거랑 시너지를 발휘하는 이 섬광, 섬광, 이 섬광 자체는 좌클릭과 우클릭을 전부 다 상향시킨 패치예요.
서두를 거 없잖아.
전부 다 상향시킬. 정신무 겐지 절대 도망 못 쳐요. 이제는 겐지 도망 못 치고요. 잘하면 리퍼도 도망 못 갈 수도 있어.
꼼짝 말라고.
이게 확정이 됐거든요. 왜냐면 자, 섬광 후딜레이 영 점 오 초였습니다. 섬광 후딜레이 영 점 오 초. 섬광 지속시간 영 점 오 초였어요. 맥크리 발사속도 영, 약 영 점 오 초 정도 됩니다. 약간 좀 더 빠른 것 같아요. 한 사, 사, 구, 사, 칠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정도였는데 던지고 나서 두 발을 확정으로 맞출 수 없었어요. 빵 쏘고 두 번째 발 쏘려고 하면은 섬광 기절 풀려서 도망가거든요. 무적기 쓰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잠깐 멈추시지.
거의 터지는 것과 동시에 발사 두 방, 방, 방 박아넣을 수 있게 됐어요. 확정으로. 굉장하죠, 이 정도면. 두 발 빵, 빵 박으면 머리에 두 발 박으면 확정kill이고, 그게 아니면 몸샷을 한번 박은 다음에 얼굴을 맞추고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데미지가 백사십에 칠십 더하고 이십에 이십오. 어, 쉣! 오가 남아. <laughs> 자, 그럼 리퍼 정신 못 차리겠죠? 오가 남았어. 만약에 메이가 아니라면. <laughs> 만약에, 마, 예, 만약에 메이가 아니라면. 예, 메이가 아니라면. 메이가 아니라면이라는 이 그런 게 나오는데, 자, 그렇다면 주먹이 있잖아요, 우리는. <laughs> 기승전 돌고 돌아 원펀맨이 된다고요? 와, 리퍼 오 남았다. 큰일 났다, 이거. 망령 쓰면서 도망치죠. 와, 망령 쓰면서 도망친다. <laughs> 그러면 야, 어딜 도망가! 그냥 지금부터 널 죽이는 데까지 한 발의 총알도 사용하지 않겠다. 확정이라는 걸 가지게 된 거랑 확정이 아님이라는 걸 가지게 된 거랑 좀 달라요. 근데 사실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주먹 뭐, 뭐, 머리에 맞추고 뭐 안 해도 돼요.
이제 알아먹겠나?
왠지 아세요? 왜냐면 섬광을 던진 다음에 난사 다섯 발 들어가요. 난사 다섯 발까지 확정이에요. 근데 이백오십짜리 한 방에 잡는 난사 데미지가 몇이냐면 다섯 발이에요. 한 방이에요. 할 필요 없어요. <laughs> 할 필요가 없어요. <laughs> 이거 뭐 주먹 내지르고 안 해도 돼요. <laughs> 안 해도 돼. 막 힘들게 막 머리 찾아가고 막 뭐 주먹 내지르고 막 안 해도 돼. 던지세요. 쏘세요. 끝. <laughs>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사실 어 요거까지는 생각할 수 있거든요. 아니 그런데 날아가는 시간이 너무 가까이 있으면 직격돼서 영 점 삼오 초 안에 맞으면 영 점 오 초 안에 쏠 수 없잖아요. 다섯 발. 이게 영 점 일 초, 이게 영 점 일 초 단위로 날아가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아닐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아니, 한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영 점 팔 초, 영 점 칠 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닌가? 틀려먹었나? 사, 근데 사실 영 점 오 초 안에 다 때려박을 순 없거든요. 다섯 발이 확정으로 들어가진 않아요. 네 발까지는 확정이야. 네 발까지는 진짜 확정이야. 근데 다섯 발까지는 아니거든요. 어, 이제 네 발까지는 확정이에요. 네 발까지는 확정인데 다섯 발까지는 조금 채공 시간이 필요해요. <laughs> 섬광이 날아가는 데까지 조금 필요해.
잠깐 멈추시지.
그러니까 포탄이 맞길 기도합시다. <laughs> 쉣! 왜 이래 이거? <laughs> 기도 메타라고요? <laughs> 이게 별로 원펀맨 각이냐고요? 잠시만요. 계산 좀 해볼게요. 자, 삼십, 이십오,
미안하군.
안 된다. <laughs> 다섯 발 맞춰야 된다. 꼼짝없이 다섯 발 맞춰야 되네? 왜냐면은 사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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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오면은 네 발 맞춰야 되면은 이거 데미지 백구십이잖아. 아니 백팔십이잖아. 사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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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오에서 백팔십에
서두를 거 없잖아.
이백오, 이백삼십오. 쉣. 주먹 두 번 써야 돼. 주먹 두 번 쓰면 메이는 이미 급속 빙결인데? 에, 쓸데없는 짓 하지 마세요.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던져! 쏴! <laughs> 기도해. <laughs> 섬광을 던지면서 일단 기도하세요. 그리고 우클릭을 누르고 있으세요. 무조건. 예, 맞아요. 기도해야 돼. 맞아, 맞아. 기도해야 돼. 기도하는 거밖에 없어. 자, 이렇게 하세요. 자. 아니 근데 사실 안 되잖아 이거. 헤드 두 방 안 되잖아요. 당연히 헤드 두 방 당연히 안 되죠. 왜? 던지는 날아가는, 날아가는 동안 이 delay 동안 바로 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어. 왜냐면 그 캐릭터는 날아다니고 있거든. 그래서
잠깐 멈추시지.
이거는 불가능해요. 모든, 모든 상황에서 쓸 수 없어. 당연히 쓸 수 없어. 이거는 내가 백 퍼센트 혼자 나왔어요. 당연히 쓸 수 없어요. 당연히 쓸 수 없어. 안 돼. 절대 안 돼. 하지만 이 정도는 될 겁니다. 요 정, 요 정도는 뭐. 요 정도는. 저 칠십일 점이에요. 어제 올렸습니다. 어쨌든. 그건, 그건 중요하잖아. 그건 중요하잖아. 제가 방금 말하려고 했던 게 뭐냐면은, 자, 좀, 좀 머네? 섬광을 던지고 머리를 두 방 맞추세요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건 좋은 점, 좋은 게 아닌 것 같아. 이거는 마치 이런 거예요. 여러분 솔저를 잘하고 싶으시죠? 그렇다면 에임을 적에게 맞추고 마우스를 누르고 계세요. 그러면 적이 죽어요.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절대 이런 건 공략이 아니야. 이런 건 쓰레기들이나 쓰는 공략이야. 무조건 공략을 쓸 때는 뭐부터? 효율 먼저. 효, 효용성 먼저. 이거, 이거, 이게, 이게 가장 효용성이 가장 높은 공략이 최고의 공략인 거예요. 누구나 쓸 수 있는 것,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 이게 최고 공략인데, 어, 현재 맥크리로서는 던진다! 기도한다! 이게 끝이에요. <laughs> 아니, 이거 어쩔 수가 없잖아, 근데. 하지만 이건 확정이에요. 리퍼를 찍소리 당하다가 으어, 얼굴 만들 수 있다니까요. 어쩔 수 없어. 근데 이게 가장 쉽고 가장 심플하고 가장 강력한 방법이야. 어쩔 수 없어요. <laughs> 기도효율이 최고라고요? 아니 근데 진짜 어쩔 수가 없어. 운빨 돈방 게임이라고요? 아니 근데 아마 진짜 대전에서 가면은 리퍼가 반응하지 못할 겁니다. 아니면 반응을 해도 반응을 해도 딸피가 좀 남을 거야. 아니 반응을 하면 아 뭐 어때? 난 한 번 더 쓰세요. 리퍼 정도는 따라가가지고 난 한 번 더 쓰면 되지. 아니면 주먹으로 두 번 때리든가. 됐어. 이 정도면 됐고. 메이가 문제예요. 메이. 괜찮아. 메이 안 나옴.
이제 알아먹겠나?
괜찮아요 여러분. 메이 안 나와요. 그죠? 메이는 <laughs> 멀리서 쏘세요.
당연한 결과다.
<laughs> 메이한테 어디 죽으려고 가까이 가가지고 섬광 날려요. 섬광, 섬광 캔슬 당하면 죽으려고. 메이한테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그죠? 메이는 절대 그러면 안 되고, 메이는 적당히 멀리서 이렇게 쏘세요. 사거리 다 해줬으면 그거 해줘야, 그거대로 이제 사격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 정도면 되고, 메이한테는 다가가지 마세요. 메이 냄새 난다고. 메이한테 가지 말란 말이야. 자리야 오면요? 자리야 무슨 소리 하는, 자리야를 어떻게 잡아요? 자리야는 못 도망, 자리야 잡을 수 없어요. 도망쳐야 돼요. 자리야는. 자리야 이거 두 번 맞춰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맞춰요 이거. 자리야요? 자리야 으아 쏜 다음에 아 방벽 켜졌다 라거나 아니면은 내 총알이 한 두 발 정도가 방벽에 먹혔다 라고 하면 도망치세요. 어쩔 수 없, 도망쳐야 돼. 구르기를 쓰면서 섬광을 던지고 최하의 발악을 한 다음에 점프를 하면서 도망치세요. <laughs> 그러면 살아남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laughs> 로드호그는요? <laughs> 아, 로드호그 잡기 더 쉬워졌어요. 왜? 로드호그는 크거든요? 갈고리 한 번만 피해. 그러면 이길 수 있어. 갈고리 한 번만 피해가지고 난사 받고 난사 받고 그 다음에 장전해가지고 난사 박으세요. 잡았죠? 로드호그 별거 아니죠? 으아 해서 갈고리 피하고, 아 요거. 하지만 갈고리에 맞는다고요? 갈고리에 맞았으면 어쩔 수 없죠. 죽어야죠. <laughs> 로드호그도 먹고 살아야지. 뭐 어쨌든 그렇고요. 어 잠깐 뭐 좀 확인하러 갑시다. 이십 미터가 됐죠? 자, 이십 미터 난사에 대충 이제 제가 예전에 어 사거리가 길어졌는데 이게 난사에도 영향을 좀 미쳤다 라는 말을 했었습니다. 이 정도 사거리에서 난사를 쓰면 데미지가 거의 반감되다시피 해서 난사의 효율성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이십 미터까지로 이제 왼클릭도 그렇고 우클릭도 그렇고 해서 사거리가 제한된 이상 이쪽 이진 이 정도 거리에서 과연 난사를 이렇게 빠냐? 어? 아, 제가 좀 운이 안 좋았습니다. 기다려보세요. 아, 저 이렇게 잘 맞는데, 이렇게 잘 맞는데, 그죠? 이렇게 잘 맞는데. <laughs> 예. 보세요. 이렇게 잘 맞잖아요. 이거 몰아서 맞았지. 이거 마일리지인가, 씨. 거지 같네. <laughs> 기도했다고요? 이게 기도의 힘이라고요? <laughs> 뭐 어쨌든 이게 어, 빨라져서 유틸성이 굉장히 좋아졌다라는 거죠. 상황에 맞춰서 어떻게 어떻게 쓸 것인가 라는 거죠.